처음에 어떻게 만나게 된 거예요? 그 연애 이야기 좀 해줄 수 있어요?
아니
딴 데서 하고 왜 여기서 안 돼? 왜?
물어보면 대답해주기로 했잖아요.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만 처음에.
그냥 나는 아는 형 소개로.
아, 그러면 어느 날 그냥
나 갑자기 그 친구 이제를 소개받은 거지.
그분도 이제 어느 정도 마음이 있었던 거고, 여자 친구분도.
처음에 그렇게 그 정도까지는 없었지.
그래도 궁금한 정도.
그쪽에서. 근데 실물로 봤더니 너무 귀엽더래.
아, 형이?
내가. 그러니까 방송을 본 거보다, 뭐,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그럼 형도 갔을 때 그 형수님 보고 느낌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응.
어땠어요? 첫 인상이?
나한테 그냥, 되게 귀여우시다 이 말이 되게 설렜어. 그 말이 그냥, 뭐지? 약간 이런. 그래서 이제 연락처 받았어.
그리고 이제 연락 그날 받았어요?
봐.
그날 받고 연락을 형이 했어요?
내가 했지.
그러면 연락처는 어떻게 받았어요? 아, 그러면
그러면은 만나자 말은 누가 먼저 했어요?
내가 먼저 하는 거지.
사귀자고?
응. 언제부터 이제 우리 1일이냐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그냥.
아.
<laughs>